이번 물론 이제 축산 농가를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비롯한 많은 분들이 이런 축산 농가들이 또 지금 농촌이 상당히 지금 어려운 그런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배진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여성단체.
감사합니다.
중국 신형 H7N9 우리나라에는 아직 중국 신형 바이러스 및 지금 고위험성 AI가 사람이 10도씨 이상에서 30분간 그리고 75도씨 이상에서 5분간 가열했을 경우 모든 바이러스가 사멸한다고 되어 있고요.
편을 그리고 있는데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드리면서 축산 농민가들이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멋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회장님을 내드리겠습니다.
예, 비워주시고 그다음에 채우자.
드십시오.
잠깐만요.
회장님, 다리를 손으로 이렇게 하면.